네? 지금 돼요? 어, 지금 그 방송에 문제가 있어서 어, 처음부터 다시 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 장 칠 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아멘. 인간은 육체를 지닌 존재이기 때문에 물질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인간이 필요로 하는 물질은 그 자체는 죄악이, 죄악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에 심취하여 하나님보다 물질에 더 기대와 소망과 신뢰를 두는 것은 죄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상 숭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신 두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땅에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나라들과 교류를 통해서 경제적으로 부를 쌓았고 군사적인 힘을 늘릴 수가 있었습니다. 본문의 이 마필과 병거를 언급하는 이유는 이것이 군사적 힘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상태만 보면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가 되었을까요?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에 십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하였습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과 군사적인 힘을 의지하지 말라고 경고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재물과 군사력을 의지하였던 것이고 바로 이것이 죄였습니다.
솔로몬이 처음 왕에 올랐을 때에는 자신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인정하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었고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었으며 이스라엘을 최고의 황금기로 이끌 수가 있었습니다. 그 나라에 은금이 가득하게 되었고 막강한 군사력은 감히 주변 나라들이 넘볼 수 없는 그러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솔로몬은 교만하게 되었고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하신 일들을 시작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번성하고 지켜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략적인 결혼을 하면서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 여인들과 함께 우상과 그 나라의 풍속들도 거룩한 땅에 들어오게 했던 것입니다. 결국 모세의 경고대로 솔로몬은 군대와 물질을 의지하였고 여자들에게 마음을 빼앗겨 말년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우상을 세우고 백성들로 하여금 숭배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하는 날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결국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그대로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방 민족에게 넘겨주셨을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지었던 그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게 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질에 집착한 삶을 살았고 하나님보다는 군대를 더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심판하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무엇인가 시작할 때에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들의 잠재의식 속에 하나님이 굳이 도와주시지 않으셔도 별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도 그제도 문제가 없었듯이 오늘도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매일 기도할 것이고, 우리가 예를 들어 출근할 때이든가 운전할 때이든가 무엇인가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절박하게 기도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항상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지켜주셨지만 우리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서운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어린 아이를 낳게 되면 어릴 때에는 하루에 두 시간마다 우유를 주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어머니는 두 시간마다 잠에서 깨야 되기 때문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키운 자녀들이 마치 자기가 스스로 그렇게 자란 것처럼 생각하고 이야기하면 그 어머니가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우리가 마음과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물질이나 사람이나 다른 것을 놓는 것은 죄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상 숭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하는 제일 순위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그냥 이론적으로 생각하는 것 말고 정말 실제로 절박하게 의지하는 제일 순위는 누구일까요? 정말 우리 하나님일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들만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절대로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고 명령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삶의 도움을 삼고 의지함으로써 우상숭배의 죄를 지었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도 삶을 돌이켜보면 하나님보다 사람을, 물질을, 세상의 권력과 힘을 의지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권력과 명예와 권세와 가족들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경고임을 깨달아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으로 저희의 도움을 삼고 하나님에게만 소망을 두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병상에 있는 임매산 장로님, 그리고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 우리 박성옥 장로님의 손자, 그리고 치아 치료를 하는 우리 박준희 권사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을 도와주셔서 이런 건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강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